첫 번째로 영화 아이언맨 1에서 나왔던 로다주의 애드립 장면입니다. 이 장면 속 토니는 자신이 아이언맨임을 숨기며 기자회견을 진행하는 걸로 약속이 되어 있었는데요. 하지만 기자의 계속되는 질문에 토니는 자신의 정체가 아이언맨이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Yeah, okay. Yeah. Truth is, I am Iron Man.
이 장면은 100% 로다주의 애드리브였고 극본에 존재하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촬영을 진행할 때 이러한 아이디어를 내었고 마블 스튜디오의 대표인 케빈 파이기는 이 대사를 최종 편집본에 승인하며 MCU의 길이 역사를 남긴 명장면이 탄생하였습니다. 이 애드립 대사가 왜 마블의 역사를 바꾸었다고 찬사가 나오게 된 것일까요? 그 이유는 이전까지 등장하였던 슈퍼맨, 배트맨, 스파이더맨 등등 여러 슈퍼히어로들은 자신의 정체를 숨기며 활동을 이어왔죠. 하지만 아이언맨은 그걸 깸으로 인해 관객은 새로운 충격과 전개를 기대하게 되며 기존 히어로물 같은 전개가 아닌 다른 전개를 보여줌으로써 마블의 역사를 바꾸었다는 평가가 나오게.